휴게소에 들려서 점심을 먹습니다. 오늘 저희가 묵을 방은 넷째 방입니다. 주방도 너무 예쁘네요. 오, 예뻐라. 화장실 문고리가 좀 신기해요. 밖에 노천탕이 있어요. 여기서 이따가 바베큐를 할 거예요.
네. 네네네. 방금 막 도착했어요.
프라이빗합니다.
아니, 뭐 이렇게. 아, 맞다. 천천히 와가지고 괜찮아.
부모님께 도착 연락드리느라 <laughs> 정신없는 남편. <laughs> 뿌이 한번 해주세요. 오, 침실이고요. 맛있다. 저녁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전 카스라이트 먹어볼게요.
저기 뭐 그 테라라이트야 그래 자기 카스라이트.
아, 맞네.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네.
자기 이러면은 안 들어온다고 광고가. <laughs> 이런 실수하면 광고가 안 들어와. 이거 완전 이건 것 같은데?
먹자, 그냥.
새우?
응. 청양고추 빠질 수 없죠. 아, 어떡해. 너무 행복해. 김새우.
먹고 있어? 매운 거.
네.
근데 국내도 나쁘진 않아.
나도 좋은 것 같아.
음. 이거 너무 요즘은 해외여행이 쉬워져서 그런가 사람들이 다 이제 해외로 많이 가잖아.
응. 그리고 그게 큰 것 같아.
음.
신혼여행처럼 이렇게 길게 휴가를 낼 수가 없잖아, 요새는.
그치? 근데 그것도 있지.
응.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려면은 시간을 길게 빼야 되는데 그게 솔직히 결혼 아니면은 뭐 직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솔직히.
일주일 넘게. 응. 응.
그러니까
그래서 무조건 다 해외여행 가긴 하지.
나 저기 전에. 근데 뭐 그래?
우리 결혼식 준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진짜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이게 좀 약간 연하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음!
맛있지?
음!
<laughs> 맛있지? 진짜 맛있어.
음!
맛있지?
맛있네.
근데 신혼여행 가서 컵라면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 <laughs> 컵라면 먹는 사람 우리밖에 없어.
왜 없어? 다 먹어. 우리가 몰라서 그래.
그런가?
음. 진짜 사실 그런 거 있지 않아? 약간 다이어트, 결혼식이 끝났다는 거는 다이어트도 이제 끝났다는 거잖아.
뭐 또. 근데 사실 나는
그럴 때 제일 먹고 싶은 게 라면 아니야?
다이어트를 뭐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는 안 했지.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모르지 자기.
보는 사람들마다 새 신랑이 살을 안 뺐냐고 그러더라고.
내 말이. 근데 난 사실 좀 이제 와서 얘기한 건데 좀 억울해.
왜?
근데 나만 살 빼서.
아니 나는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평생 한 번이잖아, 그치?
그런 느낌이야. 평생 한 번이긴 한데 이 결혼을 행복하려고 하는 건데 아니 <laughs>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살까지 빼고 해야 되나?
음, 맛있어.
나는
해야지. 평생 한 번인데.
아니 난 내가 행복했으면 됐잖아. 나는 행복해.
좋겠다.
<laughs> 내가 먹고 싶으면 먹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랑 만나 결혼식 하고 얼마나 좋아. 근데 거기서 굳이 살을 빼야 되는 스트레스를 <laughs> 더한다? 나는 별로라고 생각해.
그건 자기 합리화야, 내가 볼 때.
그렇긴 해.
살 빼기 싫으니까, 그치?
어, 싫어.
그냥 합리화하는 거지.
나 행복한 똥땡이가 될래 그냥.
모닝입니다. Morning view 너무 좋네요.
아침 9시에 도착한 조식. 들어오셔서 김치 한번 해주세요. 귀엽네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조심하세요. 진지하게 찍고 계시는군.
자기 쓰게 하려고 찍는 거지.
네네, 고맙습니다. 응. 요건 유자 스무디, 요건 뭐라고요?
바나나 라떼.
바나나 라떼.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나요?
샤베트
아니 이거 있잖아요. 왜 바다에서 모래놀이 할 때 오줌 싸개인가? 오줌 싸개 놀이 하는 거 있잖아.
그 뭐야? 나 처음 들어봤는데.
그 있잖아, 왜 모래에 이렇게 이렇게 이거 무너지면 안 돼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아,
그게 뭐지? 검색 중입니다.
그냥 땅 따먹기 아니야?
땅 따먹기는 그 모래 이렇게 흙에다가 그림 그려서 하는 거잖아. 아, 있는데 이거 무슨 말이?
깃발 지키기.
아니야. 이건 너무 그래?
모래 뺏기 뭐 이런 건데 모래 뺏기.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
1,000원씩 냈습니다. 보리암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긴가?
어, 저기. 힘든가요?
아니.
뭐 이 정도야 뭐, 그쵸? 양고 오목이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laughs> 그쵸? 지금 경태 브이로그인 줄 알겠어. 내가 지금 찍고 저만 다리
되게 뭐라 합니다.
너무 멋있지 않나요? 손이 없어. 하나, 둘, 셋.
점프 실력 보여주세요.
금산산장 가볼게요. 멋있다.
친구 승현이랑 같이 왔었어요. 승현이가 여기 사천에서 근무를 했었어가지고 놀러 왔다가 겨울에 왔었거든요. 패딩 입고. 그리고 나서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남편이랑. 좋죠?
네. 35톤이래.
뭐가? 이게?
굴려? 어떻게 해 이거?
한번 굴려주세요. 할 수 있잖아, 자기야.
못해.
이 뭐라 해야 되지? 그 죄책감 없이 그 라면을 먹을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자기. 왜냐면 난 이제 더 이상 신부가 아니니까. 아까 소원 뭐 빌었어?
비밀이야. 야.
그러지 말고 하나만 얘기해봐.
뭐 그럴 수 없어.
하나씩 공유하기 어때?
굳이? <laughs> 굳이?
<laughs> 안 너무하네.
안 먹어?
응.
안 먹지 마. 부어.
보면 어때? 난 이제 신부가 아닌걸?
뭐 먹어.
회령수천 삼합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좀 많이 걸었더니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체력이 바닥이 나가지고 힘듭니다.
아, 나 잘못 줬다.
여기는 참이슬이 여수 낭만 이슬이에요. 귀여워.
고기 가져갔어?
뭐야?
쌀까?
오, 맛있다.
가위 한 번만. 소맥 너무 독하게 탄 거 아니야, 내 거?
응?
내 소맥 너무 독하게 탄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응. 쏘리.
소주 맛밖에 안 나. 나 취하게 해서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야?
우와, 여기 사장님이세요?
네.
우와, 저 시집 가도 돼요?
네?
시집 가도 돼요?
아니, 결혼했어요.
결혼하셨어요?
네.
안 했을 것 같은데.
했어요.
결혼 못했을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못했을 것 같아.
<laughs>
근데 나는 차라리 안 사고 한 달에 한 번씩 청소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 그렇게 해서 한 번 몇 달 살아보고 그래도 아 이건 돈이 안 되겠다. 근데 한 달에 한 번씩 하는데도 밑에 곰팡이가 슬었다. 그러면은 그때는 진짜 사야지.
플스 사는 거야?
아, 미안한데 플스는 약간 자기 돈으로 사.
어?
약간 자기 돈으로 사.
그래도 못 사잖아.
아니 그냥 자기 개인 돈으로 사라고.
어, 싫어.
그럼 사세요. 우리 함께 쓰는 게 아니잖아, 플스는.
엄청 써버려.
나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 하게 된다고.
아, 그건 당신 생각이고. 만약에 내가 사게, 만약에 샀어. 근데 내가 안 하게 돼. 그럼 어떡할 거야? 그럼 뭐 되돌릴 수 있어? 난 원래 게임을 안 좋아해요, 아저씨.
그거 다 안 해.
근데 왜 플스를 살라고 그러냐고.
나 좋아하잖아.
뭐야?
<laughs> 저기 모나리자 같아.
나오는데요? <laughs> 제가 오늘 눈썹을 못 그려가지고요. 깜빡해가지고요. <laughs> 근데 또 모나리자 같다 그렇게 얘기할 일이야, 자기야? 모나리자는 원래 미인이야, 알지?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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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김경태! 오, 김경태! 오! 누가 군인 아니랄까봐? 대박.
대박. 할 수 있지? 노란색 오리 뽑아주세요. 에헤이.
아, 오케이.
진짜 오케이 맞아?
이 끈에다가 넣는 거 아니고
아, 내가 볼 때 저 모서리 있는 애 해야 돼. 얘 해야 돼, 얘. 아. 자기야, 나와봐. 내가 해줄게.
뜨거운 마이다.
아, 자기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아니, 너무 어려운데? 오! 아니, 아니야? <laughs> 오! 아, 한 개야, 한 개, 한 개.
오. 둘. 아우. 자기야, 물고 나온 거 아니야? 내 오리?
어? 이게 되나?
세 개, 네 개. 빨리빨리 그냥 자기야. 생각하지 말고. 다섯 개. 아이고. 아이고. 끝났어? 그게 덜 진한 건가요?
예, 약간 덜 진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에서 3만 원짜리 인형 아니야?
맞지 뭐.
<laughs> 인형 뽑고서 10,000원 주고 못 뽑았다가 뽑기로 못 뽑았다가 <laughs> 다트로 2만 원 주고 뽑았는데.
아까 <laughs> 거기서도 10,000원 주고 못 팔아. 3만 원짜리 오리인형입니다. 저 닮았죠? 자기야, 손잡아.
<laughs> 그래?
우리 애기야. 어때? 우리 애기가 이렇게 오리같이 생겼으면 어떨 것 같아?
별로일 것 같아.
Morning good.
왜 말해볼까?
갈치조림 정식입니다. 양념게장, 간장게장. 오늘 루지 탈 건데 근처에 커피가 맛있다고 하는 데가 있어서 마시러 왔습니다. 이거는 스카치 라떼, 수키, 신랑시의 라떼입니다.
모자 써봐. <laughs> 저거 완전 <laughs> 특대인데 안 들어가요, 경태. 씁쓸.
그거 아니야, 저기 여기다 놓는 거.
여기? 여기 어디 그 핸드폰을? 어때?
재밌는데? 생각?
재밌어?
근데 너무 짧은 것 같아, 생각보다.
짧아?
어, 좀 짧은 것 같아. 코스가.
근데 전 이게 너무 무서운데요?
저기 이거 핸드폰 떨길 것 같은데, 자기.
<laughs> 조심하면 되지. 이렇게 타고 두 번째 탑승하러 갑니다. 오, 이게 무서운데요? 오. 저희가 요 코스를 타고 왔어요. 저렇게. <laughs> 귀엽다. 다들 카트라이더 하는 것 같아. 엄청 가파릅니다. 오. 안녕. 인사해주세요.
나 안 보이잖아.
보이는데요? <laughs> 오.
그치?
조금 빡시다. 오. <laughs> 되게 멋있다. 동굴 체험 온 것 같아요. 향이랑 갔다가 지나가는 길에 이 북한 반잠수정 전시관이 있길래 한번 뭔지 궁금해서 남편이 가보자고 해서 들어갔습니다.
신기해요. 저 잠수함 처음 봐요. 다음은 무기전시관. 이거는 북한 소총이래요. 이건 북한에서 사용한 탄약. 북한 옛날 돈이래요.
이게 아마 김일성 생가인가 그럴걸? 저게? 저 집이 나온 게?
아, 이게?
응. 저기가 김일성이야. 저거 내가 쓰는 거.
뭐?
케이블.
어디?
저거.
이거?
응. 내가 쓰는 거.
언제 쓰는데?
사격할 때 쓰는 거지.
<laughs> 경태가 쓰는 총이래요. 여기는 우리나라 군인들이 쓰는 총.
우리나라 게 아니야, 근데.
US.
응.
네, 괜찮아? 못 써야 돼, 여기는?
베레모.
베레모? 이렇게?
우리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막, 어.
어때? 좀 간지나?
아니.
지역술 한번 마셔볼게요. 대게를 시켜봤습니다. 저희가 또 언제 이런 거를 걱정 없이 시켜서 먹어보냐며 먹자고 했습니다.
오.
오,
음.
맛있어요?
괜찮네요.
<laughs> 먹어볼게요. 아니 맛있는데? 어씨 무서워. 이거는 왜 꼭 타라고 하는지 알겠다. 그치?
아니, 전국 1등이래.
이게?
여수 케이블카가 그 관광객 전국 1등이래, 케이블카 중에.
근데 그 밤에 타길 잘했다, 그치 자기야?
우리 근데 낮에 탔잖아.
어.
어제랑 달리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완전 추워요. 케이블카 타고 2차 가려고 술집을 모색 중입니다. 2차 왔습니다. 시그니처 마늘 통닭을 먹어볼게요. 순살로 변경했어요. 제가 치킨을 먹고 싶다고 징징대가지고 왔습니다. 먹어보세요.
뜨거워.
뜨거워요. <laughs> 귀여워. 맛있다, 근데 맛있다. 맛있네. 맛있어. 부드럽고 약간 쫀득해. 어때?
어때?
결국 이걸 샀구만.
<laughs> 어때?
예쁘다.
문어시.
딱 봐도 채윤이야. <laughs> 너무 맛있대요. 막 먹고 있어.
<laughs>
<laughs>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먹을래?
아니. 배불러. 그래서 그 돌문어빵은 자기가 처음에 산 게 이름이 뭐야?
어?
자기가 처음에 산 게 이름이 뭐야? 그 팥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이 있는 거.
그거는 그냥 그건 아이스크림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그냥 돌문어, 아 그냥 그 문어, 그러니까 문어 모양을 조금 해서 주는 거지?
그냥 돌문어 아이스크림? 뭐 그런 거. 이걸 작게 하는 거. 이걸 작게 하는 거.
그러니까 추천을 한다면 아이스크림과 그거를 먹겠어요. 그걸 먹겠어요.
전 이거요.
이거?
네. 솔직히 아이스크림은 자기 때문에 그냥 그걸 바꾼 거야.
아 그래?
<laughs> 이거 자기 싫어할 것 같아서 <laughs> 아이스크림을 바꿔달라고.
<laughs> 어떻게 알아? 귀신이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거 같아요. 붕어빵에 그 붕어빵에 항상 팥을 드시는 분이다 싶으면 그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있는 걸 드시고요. 그 만약에 붕어빵에 슈크림을 항상 드신다 싶으면 그 일반 그걸 드세요. 그 일반 돌문어빵 그걸 드세요. 왜냐면 이게 그 기본 그게 크림치즈랑 치즈랑 그 연유? 그게 세 가지가 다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빵에.
그냥 크림치즈.
<laughs> 그렇대요.
크림치즈.
크림치즈, 연유, 치즈 맞지?
맞아요.
응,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거 찐인데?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머리를 묶고 나타난 채채윤입니다. 오늘 마트에 다녀왔어요. 결혼식 때 저희 아버지께서 덕담으로 이웃을 사랑하라고 <laughs> 이제 해주신 말씀이 있기 때문에 이사를 온 기념으로 떡을 돌리려고 양주 시장을 갔거든요. 근데 의외로 시장에 떡이 없더라고요. 홍천은 약간 홍천 중앙시장 가면 이제 밖에 떡이 이렇게 포장돼서 있거든요. 그걸 생각을 하고 이제 양구 시장을 갔는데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로마트에 또 떡을 팔거든요. 양구 하나로마트에. 그래서 사러 다녀왔어요. 사장님의 추천을 받아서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감자떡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 픽입니다. 바람떡. 바람떡 좋아해요. 맛있어요. 그리고 꿀떡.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좋아하는 꿀떡 샀고요. 이게 10,000원씩이거든요. 그래서 10,000원, 30,000원 주고 샀는데 이제 <laughs> 많이 사서 그런지 이제 옥수수떡을 <laughs> 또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양재인식. <laughs> 그래서 이제 조금씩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5집에 돌리려고 합니다. 양 옆집, 그리고 아랫집, 그 다음에 윗집은 지금 공사 중이라 사람이 없어서 저희가 복도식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2개가 있는데 저희 쪽 엘리베이터를 이제 자주 사용하시는 이제 그쪽 호수 두 집이 있어서 그 두 집 이제 뭐 엘베에서 좀 많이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두 집과 양옆집과 아랫집에서 좀 5집을 돌릴 예정입니다.